그리운 손맛. 국수가 너무 먹고 싶어 고향을 찾았다. 어릴 때 고대리인 내 고향집 아궁이에서 불이 세게 붙고 부짓개로 벌지들을 매놓고 펄펄 끓는 가마에 국수를 삶아내는 우리 엄마. 흘레흘레 찬물에 헹군 매끈매끈한 강낭국수. 아버지가 품들어 만든 음. 할머니한테서 물려받은 삼백 미터 독. 코끝이 찡한 김치국물에 말아낸 엄마의 손맛. 흐르그륵 한 사발 뚝딱 먹어 치우고 간에 기별도 안 갔다는 내 동상 피양이 옥류관 저리 비키란다. 맥작에서 죽같다던 엄마가 웃는다. 하루일 끝난 늦은 저녁 두리반에 매앉아 드런드런 일곱 식구 맨날 먹던 우리 집 강낭국수 혀끝에도 못 대보고 잠에서 깬다.